와, 멋지다.
달리는 거 보소.
브이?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와, 자, 한번 가볼까?
우와.
와, 브이, 브이.
천사분.
자, 갑시다.
와! 이야, 나 배 한번 타고 싶어.
안 돼. 자, 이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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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요. 내가 달리기 더 빨라, 이거. 뭔 소리야?
정적.
어?
정적.
정적이 뭐야? 어, 사람, 사람, 사람. 와, 멋지다.
아, 엄마한테 이제 가자.
아빠, 여기서 내가 할래.
이제 엄마한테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왜?
위험해.
이따가 갈 때?
어두워서 안 돼, 어두워서 안 돼.
이따 갈 때?
어, 어두워서.
이따 갈 때?
저, 가, 가만히 저쪽 넓은 데서.
어, 알겠어. 그 방금 내리막길 지나서
아, 엄마.
엄마한테 갈 거야. 키 한번 찍어.
엄마한테 가서 그냥 엄마 타고 가자.
어떻게 돌아서.
저기에, 저기에, 오리배, 저기서 뒤에, 오리배 뒤에서.
어. 어, 강아지!
운전을 잘하시.
강아지 조심해.
와, 여기까지 왔어 벌써 얘라.
어, 저 오리배로! 오리배!
아닌데? 하고 있는데? 아, 끝났구나. 아, 근데 왜 불나? 불빛이 나고 있어? 어?
그냥 불 켜놓은 거야.
아, 그래? 아, 그러네. 사람이 없는 거 보니까 없어.
올라가는
아이고, 매미 소리가 강하네. 저기에서 돌아봅시다.
그리고 오리배를 다른 데로 옮기려 하는 거야.
다시 가는 거지. 뒤돌아서. 돌아서. 자, 돌아서.
엄마는,
아이고, 아이고.
엄마는,
엄마 쪽 있어. 아, 엄청 멀리 있어.
그래, 엄청 멀리 가야 돼?
응, 엄청 멀리 가 있어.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잡고.
아, 진짜.
빨라. 진짜 재밌다.
이거, 이거 이 모드 있잖아. 그거 키면 너무 빨라나 봐. 우리 나중에 사서 한번 이 모드 해보자. 얼마나 빠른지. 자, 다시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갑시다. 재밌죠, 예리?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와! 왔다.
엄마는 엄마한테 가는 거야?
예, 저 엄마를 갈 거예요. 하는 거 같은데?
<laughs> 하려면 움직이지.
한쪽이 안 되고 치기 듣고.
다시 출발! 옆으로 샥샥. 출발! 재밌죠, 예리?
어.
얼마나 재밌습니까?
엄청 많이. 안녕.
음.
엄마한테 보내주세요.
와, 매미 소리.
맴맴맴.
브레이크.
어, 엄마한테 언제 가나요?
올라갑시다.
엄마한테 언제 가나요?
아이고, 정났네요, 여러분. 다시 옆으로.
어, 어, 나무, 여기 나무 있어.
너무 급하신데? 너무 급하셔요.
아, 나무 있는데.
누룽지. 누룽지님 너무 급하셔요. 자, 출발! 여기가 더 안 험해요. 아, 여기가 연결되는 길이네.
와, 진짜 재밌어요.
맞아요.
여러분들 타보세요. 한번. 엄청 재밌어요.
맞아요. 여기는 평택항이라 치세요. 평택항이라 치시면 인터넷에 평택항이라 치시고 가족이랑 같이 와보세요.
가족들하고, 가족들하고 가보세요.
정, 정말 재밌어요. 이게 삼십 분에 이만 원이에요. 좀 비싸요. 비싸.
가족들하고 그냥 와보세요.
근데 엄청 재밌어요.
맞아요. 엄청 재밌고 진짜 빨라요.
예, 저 달리기보단 느려요. 누룽지. 누룽지님. 오, 이제 바다가. 저 지금 아프리카 옷을 입었어요.
누룽지가 지금 누룽지 아빠하고 엄마하고, 엄마는 지금 저기 앉아있는데 너무 멀리. 여러분들 여기 와보세요. 짱 재밌어요, 이거.
어, 이제 내가 할까요?
어,
오빠, 누룽지가 무슨 뜻이야?
누룽지?
응. 나, 내 이름이 누룽지라고?
어, 닉네임. 안녕. 거의 다 왔어요. 좀만 더 가면 돼요.
조금만 더 가면 저희 엄마 나오는데 저희 엄마 보여드릴게요.
저희 엄마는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응. 아까 저희가
아, 이쪽으로 가면 되잖아요.
터널 지났거든요? 거기 물을 가보세요.
아이고. 여기가 좀 어려운 코스예요. 아, 이쪽으로 가면 되지 않습니까?
어, 용이다, 용! 용 안 돼요! 용 안 돼요.
아, 저 용. 아우, 다 왔습니다.
거리가
아니네요. 야, 멋지지 않습니까?
거의 다 왔어요.
와, 엄청 멋지죠?
진짜 멋있어요.
이거 평택.
여기인데, 그래서 가다가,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여기 그거. 네 명이 있네. 야! 우와. 와, 잘했네요. 여기에선 내가 할게. 응? 응, 내가 할래. 왜 내가 여기 할래, 여기서. 예? 예? 예?
나가세요.
네?
나가세요.
아.
나무가 안 좋아요.
아이고, 코스가 안 좋네요. 흔들흔들. 아이고.
네, 저희요, 나중에, 저희 오빠 있거든요. 저희 오빠는 저희 집이 너무 좁아서.
아직 애기가 몰라서 그래요. 그리고 아직 애기가 몰라서 그래요.
나 아직 애기야. 오빠보다 더 내서 나 너무 어려서.
저기 내가, 이렇게. 자, 이번 제가 보겠습니다.
네.
아빠가 찍어주세요.
네.
저 찍지 마세요.
조심하세요.